하나님의 말씀 디모데전서 2장 8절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8절로 15절까지의 말씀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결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딴 머리와 금이나 진주와 값진 옷으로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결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딴 머리와 금이나 진주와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하고 조용히 배우라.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자업을 받고 하와가 그 후니라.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그러나 여자들이 말에 정숙하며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회사나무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나 여자들이 말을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그의 회사함으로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조금 시대와 안 맞는 말씀 같은 그런 내용의 말씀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남자와 여자의 이야기를 나누어서 설명해주고 있으면서 지금 현대인들에게는 이해되지 않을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예, 말씀의 시대성이죠. 이 말씀이 기록되어졌던 시대를 우리가 잘 본다면은 왜 이런 말을 했는지 이해하고 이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앞에 1절부터 디모데전서 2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에서는요, 바른 교훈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기도를 할 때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너희가 모든 사람을 위해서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라고 하면서 중보기도하는 기도의 삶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면서 뭐 임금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경건과 단정하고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합니다 라고 하면서 그 기도의 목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 가지의 구체적인 바른 믿음의 삶이 어떤 삶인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도가 나에게만 머물러 있지 말고 내 자신의 문제에만 머물러 있지 말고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같이 한마음으로 기도해야 되는 것. 그래야 그러한 기도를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더 큰 사람의 기도다 라고 하면서 너희가 그러한 큰 사람으로서의 기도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권면해주고 있는 것이 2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7절까지의 말씀이었고 오늘 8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에서는요, 에베소 교회 안에는 이렇게 기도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남자들과 여자들이 조금 달라요. 당시 시대적인 상황도 뭐 현대와 크게 다르지 않은 것은 교회 안에 남자가 많다, 여자가 많다? 여자가 많아요. 여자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시대에는 영지주의가 아주 유행했던 시대였고, 그리고 이 영지주의가 육은 악하고 영은 선하다라는 것을 강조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대적으로 남존 여비의 사상들이 고대 사회였으니까요. 남존 여비의 사상이 이 지역에도 많았던 거예요. 남성 우월주의적인, 그리고 남자가 다 다스리고 관리하고 주관해야 되는 그런 시대적인 상황이었어요. 그런 상황 가운데 이 영지주의가 퍼지다 보니까 여자들, 교회 안에 여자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그 안에 영지주의 사상으로 가득한 사람들이 모여서 이야기하기를, 야, 영은 선하고 육신은 악하다고 했는데 우리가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왔지 않느냐. 근데 이게 여자로서의, 그러니까 남자보다 못한 존재로서의 모습이지 않느냐. 그러나 우리 영은 남자나 여자나 구별이 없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선한 것이 아니겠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가정에서 남자에 짓눌려서 살지 말자. 그러면서 결혼을 무시하고요. 아이 낳는 거, 해산하는 거, 가정을 돌아보는 것도 무시해야 된다 라는 사상까지, 이야기까지 커지기 시작합니다. 지금 우리가 듣기에는 뭐 그래? 라고 하겠지만요. 어떻게 보면요, 현대도 똑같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제 과거 40년 전, 50년 전만 해도 굉장히 남존 여비 사상이 굉장히 컸죠. 그러다가 이제 90년대에 들어서면서 이제 여권 신장의 붐이 일어나게 됐고, 그 다음에 뭐 정부에는 여성부가 세워질 정도로 여권이 굉장히 신장하게 됐습니다. 그만큼 남자의 그 주도적인 삶을 살았던 시대가 바뀌어서, 계속 바뀌어서 이제 남자와 여자가 모든 것이 다 평준화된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요즘은요, 남자는 별것 아니고 여자들이 더 잘 나가는 시대가 되어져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아주 시대적으로 이런 시대로 바뀌어져 가고 있어요. 근데 지금 방금 얘기한 이 디모데 전서에 나와 있는 이 시대적인 상황하고 별다를 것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 교회 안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어떤 문제인지 그 이야기를 하면서 같이 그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8절에서는요, 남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남자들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라면서 한마디 하고 있어요. 앞에서 계속 이제 기도 얘기를 했었으니까 8절에는 그러므로 하면서 그 기도에 대해서 이제 결론을 짓습니다. 어떻게 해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예, 너희가 지금까지 거짓 교사의 영향을 받아서 허탄한 신화와 족보를 두고 변론하며 분내고 다투는데 일수였던 너희의 모습이 아니냐? 라고 하면서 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분노하고 다투고 이렇게 이런 일들이 일수였던 그들을 뭐라면 그런 것들을 버리고 너희는 거룩한 손을 들어서 기도해야 하는 일에 힘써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 교회 생활, 예, 중요하죠. 근데요, 기도가 빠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기도가 빠져서 안 되는데 이 기도가 또 어떤 기도예요? 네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이웃과 남을 섬기는 기도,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 더 큰 기도를 할 줄 아는 남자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어? 남자들이 눈앞에 있는 것을 두놓고 그것만을 위해서 이기적인 기도를 하고 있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안 돼. 너희도 이제 거룩한 손을 들어야 되지 않겠어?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거룩한 손이라는 것은요, 앞에서 디모데전서 1장에 나와 있는 디모데에게 말씀한 거예요. 디모데에게 교훈한 거예요. 디모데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1장 19절에 보면요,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져라. 어떤 이들은 양심을 버렸고 이 믿음에 관하여 파선하였느니라 라고 하면서 후메내오와 알렉산더 얘기를 해준 적이 있어요. 그러면서 그들처럼 되지 않냐기 위해서 너희는 믿음과 착한 양심을 두고 믿음의 삶을 살아야 돼. 그러니까 너희가 거룩한 손을 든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손이요, 청결한 마음과 진실한 삶을 두고 기도하는 일이야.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일들에 열심을 다해야지 왜 다투는 일, 변론하고 분내는 일, 이런 일들에다가 엉뚱한 데다가 힘을 빼고 있냐라고 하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경건하고 단정하게 살며 모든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에 열정을 쏟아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남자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요, 이 남자들이 교회 전체를 가리키는 거예요. 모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이제 내 눈앞에 떨어지는 내 것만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남을 위해서 섬기는 기도가 필요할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거룩한 손을 드는 거예요.
오늘도 거룩한 손을 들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손을 들어서 청결한 마음과 진실한 삶을 살아가는 기도가 우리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9절부터 15절까지는 여자들에 대해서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9절 10절에는요, 여자들은 어떻게 꾸미면 다녀야 된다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 여자들이 꾸미는 것까지 이야기하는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보니까요, 9절 10절에 보니까 또 이와 같이 여자들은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결함으로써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을 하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예, 단정하고 소박하고 정결한 그러한 모습으로 너희가 생활해. 너희가 어떻게 땋은 머리에다가 많은 장신구를 끼고 뭐 이렇게 맞추고 뭐 두르고 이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꾸몄던 것 같아요. 꾸미지 않기를 원합니다. 진주나 값진 옷에 금이나 이런 것에 신경 쓰지 않기를 원합니다. 귀걸이, 코걸이 뭐 이런 걸 많이 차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런 거 있으면 하나님 앞에 헌금하고 가십시오. 예, 이게 뭐라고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 당시 에베소 교회 아닙니까? 이 디모데가 있는 교회가 에베소 교회에는, 에베소 지역에는 당시 유럽, 그러니까 지금의 터키죠. 소아시아 지역 터키, 투르키예죠. 투르키예 요 지역이 뭐였냐면은 아데미 신에 대한 그 신상과 그리고 신전이 어마어마하게 큰 것이 있었던 그런 아데미 신의 중심지가 바로 이 에베소였습니다. 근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데미 신에는 여자 사제들이 많았어요. 이 여자 사제들은 거의 창기처럼 지냈던 자들이에요. 아데미 신에게 제사를 지내면 마지막에 끝에는 남자들과 교합하는 그런 일들로 마무리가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을 하다 보니까 이 여자 제사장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여자 창기들이죠, 완전히. 여자 창기들이 많이 있는데 그들이 복식이 바로 이러한 땋은 머리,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두르면서 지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너희가 왜 자꾸 그 영지주의의 영향을 받아서 이러한 아데미 신전을 섬기는 이 창기들과 같이 그러한 모습과 그런 형상을 닮아가고 있느냐? 그러지 마. 왜 그것이 좋아 보였어? 아름다워 보였어? 너도 한번 끼워보고 싶었어? 그러지 마. 라고 하면서 그런 일보다 10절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네, 선한 삶의 행위를 하기를 원해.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이 마땅한 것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그렇다면 너희는 선행을 해야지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진정한 아름다움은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와 값진 옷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선한 삶 속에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진정한 아름다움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나의 선한 선행이 있습니까? 나는 어떤 선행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그냥 나만을 위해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이고, 나도 힘들어 죽겠는데 남을 돌봐요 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도 이웃을 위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한, 그들을 위한 선행은 무엇인지, 내가 마땅히 그들을 섬겨야 될 것은 무엇인지 돌아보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면은 이 선행의 삶을 보여주며 참된 아름다움을 찾을 줄 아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게 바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아름다운 모습이라는 거예요. 진주나 값진 옷이나 금이나 땋은 머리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선한 삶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11절부터 15절까지에는요. 그러므로 너희는 이제 이런 걸 배워라. 여자들은 이걸 배워야 돼 라고 하면서 배우라고 강조하는 것이 11절 12절입니다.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뭐하라? 배우래. 뭘 배우래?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왜냐하면 교회 안에서 자꾸 이런 영지주의 사상에 휩쓸려서 서로 막 그냥 잘났다고 여자들끼리 이야기하면서 앞에서 전체적인 교회를 주관하고 교회를 이끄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아요. 그러면서 자기 말이 커지는 거예요. 이 아줌마들의 특징 아닙니까? 그죠? 아줌마들의 특징이 자기 목소리가 막 점점 점점 커지잖아요. 그러면서 목소리 큰 사람이 장땡이잖아요. 이런 모습을 이 시대에도 가진 것 같아요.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자기들의 가치관으로 이야기 쏟아붓는 거예요. 막 쏟아부으면은 그게 최고인 거고, 그리고 다른 사람이 하려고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면 내 목소리를 더 크게 내딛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같이 있었던 이 모임의 주관자 그리고 가르치는 교사들이 제대로 가르치지를 못하는 거예요. 가르쳐도 그들이 몇 마디 하면 다 희석이 돼버려요. 뭐 요즘으로 비유하면 앞에서 설교를 막 했는데 설교 끝나고 난 다음에 다 아멘 아멘 했는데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아, 이거 목사님 말도 맞긴 맞지만 진짜 말 내가 하는 말이 이랬어 저랬어 이렇게 누군가가 얘기하면요, 그날 설교는 다 물거품이 돼버립니다. 한마디, 그 성도의 한마디에 그렇게 됩니다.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 얘기. 가르치고 열심히 가르치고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가르치는데 너희가 무슨 소리를 듣고 와서 그 소리로 크게 그 안에서 이야기하니 많은 사람들이 너희 말에 동요해버리는 경우가 있고, 하나님의 바른 말씀과 바른 교훈과 네가 얘기하는 다른 교훈으로 인하여서 희석되어지는 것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악한 일인지 아니? 라고 지금 얘기하면서 조용히 해라. 제발 좀 조용히 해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배우라고 하는데 뭘 배우냐? 바로 13절, 14절. 왜 배워야 되는지를 말씀해주고 있어요. 13절, 14절에 보니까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미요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습니다. 갑자기 왜 아담과 하와 얘기를 합니까? 네, 맞아요. 아담과 하와 중에서 누가 먼저 죄를 범했죠? 하와가. 뱀의 유혹을 받아서 그래서 넘어갔던 자가 이 하와입니다. 그 이후에 중심적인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동산 중앙에 있는 실과를 먹지 말라고 누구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담에게만 얘기했다는 거예요. 아담이 그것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가르쳐 주었는데 하와가 제대로 듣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듣지 않고 삼자로부터 들었기 때문에 죽을까 하노라. 먹지도 만지지도 말고 죽을까 하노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추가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희석시켜버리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되어진 거예요. 그러므로 너희는 똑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배움을 받아라. 너희가 이 아담과 하와 중에서 하와의 이 사건 중에서 하와가 이런 범죄를 하게 된 이유는 제대로 배우지 못해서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배우지 못하였기 때문에 이런 불상사가 나타났던 것처럼 제발 좀 올바로 좀 배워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진 교회에는요, 세상적인 다른 교훈으로 꽉 찰 수밖에 없어요. 교회가 분열되어지고 교회가 이렇게 저렇게 찢어지는 이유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부족하고 그 부족한 자리에 세상의 다른 이야기들로 가득 찼기 때문에 이런 엉뚱한 사건들이 벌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한 교회는요, 그 말씀이 가득하면 가득할수록 어떻게 돼요? 연합하게 됩니다. 하나가 되게 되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요, 말씀이 희석되어지면은 이렇게 분열하게 되어지죠. 어쨌든 그렇게 얘기하면서 마지막 독특한 말씀을 해줘요. 마지막 15절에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자, 앞에서 제가 설명한 대로 이 여인들이 왜 이렇게 교회 안에서 큰 소리를 내었다고요? 그 이유는 영지주의 사상 때문에 그랬어요. 육은 악하고 영은 선하다. 가정을 버리고 너는 여자로서, 여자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너 나름대로 주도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러면 가정 내팽개치고 아이 낳는 일 하지 말고 결혼도 웬만하면 하지 마 라는 이런 시대적인 사회적인 분위기 그 가운데서 생활하고 있는 이 아데미 신상을 섬기고 있는 이 에베소 사람들을 향하여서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그러므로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속에서 살아가야 되지 않겠어? 거짓 교사들은 영지주의자에 의해서 잘못된 말씀을 전하는 거짓 교사들은 혼인을 금하고 곧 종말이 올 거야. 그러니까 너희 주도적으로 살아가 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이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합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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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생각 아니야. 너희가 정숙함으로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을 지키면서 그 안에 거하며 살아가야지. 너희 일상의 삶을 반드시 지키면서 그 안에서 살아가야 되지 않겠어? 그리하면 너희도 결혼할 거고 그 다음에 해산도 할 거야. 결혼하고 해산을 하더라도 영지주의에서는 아무런 자기도 쓸데없어. 하나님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너희 그 임신한 자들이 재앙이 화가 있을지어다 라고 한 말씀처럼 임신한 자들, 결혼한 자들이 화가 임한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 이야기를 영지주의자들이 가르쳐주고 있었는데 아니, 아니, 전혀 상관없어. 결혼을 하고 해산을 하더라도 구원과 전혀 상관없이 너희에게도 하나님의 구원은 있게 될 것이니까 걱정하지 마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에 영지주의 사상을 잘 알고 있으면 이 말이 왜 이렇게 쓰여졌는지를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을 거예요. 한마디로 뭐예요? 나의 지금 맡겨진 현실의 삶, 지금 현재의 삶에 뭐하라고요? 충실하는 것. 이렇게 현재의 삶 속에 충실히 살아가는 것, 이것이 은혜요, 구원이요, 하나님의 거룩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이것이 아름다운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통하여서 거짓 교훈인 세상의 논리와 방법들을 버리고 바른 말씀, 교훈을 온전히 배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살아가는지를 온전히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귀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더 아름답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때로는 우리에게 궁금증을 주고 또한 갈등을 주고 의심을 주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알게 되어질 때 이 말씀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더 정확하고 명확하게 깨닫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이 귀한 말씀으로 나의 삶을 온전히 정돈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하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참으로 경외하는 자는 어떠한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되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아름답고 고귀한 삶을 오늘도 살아가는 승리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모습으로 승리하는 복된 한 날 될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